영상 제작에 입문하고 싶으신 분이거나 혹은 영상 초보시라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, 뭐가 중요한지 잘 모르실 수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같이 오사카로 가면서 알아보도록 해요. 안녕하세요, 밀샤입니다. 반가워요. 나 잠깐 커피 좀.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요만큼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현 세대가 C세대가 되면서 콘텐츠 소비자였던 사람들이 이제 콘텐츠 생산자의 역할도 같이 하게 되었죠. 그러면서 이제 넘쳐나는 정보와 그 다음에 미디어와 콘텐츠 속에서 이제 정말 뭐가 옳은 정보인지 알아보기 힘든 그런 세상이 된 것 같아요. 그런 와중에 이제 좀 더 정제되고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그리고 같이 커나가고 싶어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게 큽니다. 근데 이건 사실 표면적인 이유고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각설하고 영상 제작을 할 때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? 저는 초보들이 알아야 될 만한 것들로 한 7가지 정도를 뽑아보았습니다. 먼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기획과 발상, 이런 거에 관련된 것들인데요. 그래서 처음 3가지는 그런 것에 관련된 것으로 뽑아보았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무슨 내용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첫 번째에 말했던 그 내용들을 누구에게 보여줄 것인가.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만든 영상을 누군가 공유하고 싶고 널리 퍼뜨리고 싶다면 이런 과정이 되게 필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두 번째로 뽑아보았습니다. 세 번째는 어디서 보여주고 공유될 영상인가, 어디서 송출될 영상인가. 발음이 잘 안 돼서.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영상에서 시각적인 면과 음향적인 면 둘 다 동등하게 중요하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보통 영상 하면 시각적인 면이 먼저 생각나기 마련인데 이런 음향적인 면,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다른 여러 영상 제작자들도 입을 모아서 말하는 면 중에 하나죠. 사운드를 되게 간과하기가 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초보들은. 그런데 음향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꼭 이거를 인지를 하셔서 좋은 영상을 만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.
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자기만의 작업 순서를 생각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더 나아가서는 작업 스케줄 혹은 워크플로우, 이런 작업 공정을 구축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. 영상 같은 경우는 작업량이 꽤 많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일을 해야지 작업 속도가 개선이 되고 빨리 영상이 나오는데, 그게 아니면 상당히 길어질 수가 있어요. 영상 제작 시간이. 특히 1인 팀이나 이럴 경우는 더 심각하죠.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인 작업 순서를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, 더 나아가서는 자기만의 워크플로우를 구축하신다면 영상을 좀 더 퀄리티 있게 뽑으면서도 빨리 뽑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아직 제가 말씀을 드릴 게 한 두 가지 정도 더 남아있는데, 그거는 같이 오사카에서 찍어온 내용들 마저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. 윤재!
아삐!
아삐가 아니라 큰아빠고 큰아빠 이전에 삼촌 정도로 하죠. 삼촌? 삼촌. 삼촌도 좀 그런데. 자, 그러면 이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아까 전에 말했던 5가지 정도에 이어서 이제 여섯 번째 이야기를 할 텐데, 제가 여섯 번째로 꼽고 싶은 거는 바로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바로 시작하는 게 얼마만큼 중요하냐? 초보들은 보통 이제 카메라가 없거나 장비가 없거나 아니면 기술이 부족하거나 이래갖고 시작을 바로 못 하시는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러지 말고 일단 자기가 가진 장비 혹은 스마트폰이라도 바로 시작해갖고 이제 촬영이나 편집을 바로 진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동기부여가 계속 돼갖고 내가 뭔가를 해나가고 있다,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남들이 만든 황금 불상보다는 내가 만든 똥이 난 것 같습니다. 정말로. 저는 그래서 열심히 똥을 만들고 있죠. 황금변을 넘어서 황금 불상까지 같이 가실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같이 카는 거죠. 오케이? 딱 좋아. 딱 좋아.
그럼 이제 여태까지 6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마지막 7번째는 뭐냐? 그거는 바로 나는 이미 잘 만들 수 있다 라는 자신감입니다. 아까 바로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근데 바로 시작하려면 자신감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이미 잘 만들 수 있다는 그 자신감, 그 어디서 오는 거냐 하면 내가 초보고 이런데 어떻게 만들어 이러실 수 있는데, 그게 아니라 제가 아까 C세대라 그랬잖아요. 그만큼 많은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 만큼 이제 무의식 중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영상적 지식이 꽤 많이 쌓여 있는데, 그런 거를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구현화하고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이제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나가고 기술적인 걸 조금씩 배워나가신다면 충분히 더 좋은 영상을 만드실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여섯 번째랑 일곱 번째랑은 같은 맥락의 이야기인 것 같네요. 그만큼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1화이다 보니까 그냥 원래 하려고 했던 것보다도 더 미흡하고 부족한 점이 되게 많은데, 차차 더 좋은 내용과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예비 창작자 여러분들. 그럼 우리 다음 화에 봐요. 뾰로롱. 둘째 조카가 첫째 조카보다 좀 더 튼튼하게 태어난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전부 다 찍어올 생각이었는데 말을 너무 절어. 원래 오사카에 갈 때 최대한 단촐하게 촬영 장비를 챙겨가긴 했는데, 근데 너무 단촐하게 챙겨간 것도 있고, 챙겨가다가 또 제가 원래 좀 덜렁거리는 게 좀 있어갖고 짐벌을 가져갔는데 또 충전기를 놓고 가고 이래갖고 결국 가져간 짐들 중에서 일부는 쓰지도 못하고 뭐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와중에 태권도장 홍보 영상 만들게 돼갖고 좀 아쉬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아마 다음 화나 다다음 화 정도에 태권도장 홍보 영상 만드는 거를 이제 기반으로 해갖고 제 워크플로우를 공유를 하고 워크플로우 아니면 작업 공정을 어떻게 구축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정말 안녕.